워싱턴 성광교회 가족 여러분, 오늘부터는 열왕기상을 읽게 됩니다. 열왕기상은 이스라엘 왕국의 전반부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으로 시작하여 남북 왕국이 분열되고 이스라엘의 가장 타락한 왕이었던 아합의 죽음까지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을 잘 다스렸고 성전도 건축했지만 우상을 섬겨 심판을 받아 나라가 남과 북으로 분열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일 장을 함께 읽는 날입니다. 열왕기상 일 장에서는 우여곡절 끝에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는 솔로몬에 대한 이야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의 말년을 틈타 아도니야가 왕권을 노리지만 실패했던 이유는 결국 하나님의 섭리대로 왕이 세워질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섭리대로 흘러갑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결코 결코 돌아서지 않을.